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6월 25일 현재 시간 오전 11시 53분인데요. 자, 당분간 이제 좀 뭐 홍보 차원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새로 이제 이 코인TV 개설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코인 투자 여러분들 관심 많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많이 좀 응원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꾸준하게 좀 찍어 드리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자, 일단 비트코인인데요. 자, 현재 오늘 8,569만원 이렇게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지지가 중요하고 저항 돌파와 추세가 중요하다라는 거는 뭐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일단 주요 지지선은 이제 8,300만원을 봐야 돼요. 이렇게 이제 보시면서 자, 요 구간대 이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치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지켜봐야 되고요. 요렇게 이제 하나의 박스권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요 상단 돌파가 나와야 1억 5천, 2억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죠. 일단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미국의 대선인데 바이든이 재선이 되느냐 아니면 트럼프가 재선이 되느냐, 누가 되던지 간에 지금 이제 이 가상화폐 쪽으로는 기대감이 지금 굉장히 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 가상화폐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미국 대선이 굉장히 지금 중요한 기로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고, 이 진짜 누가 되던지 간에 이 가상화폐 쪽으로는 확실하게 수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주요 지지선인 이 8,300만원 저점으로 만들어 주면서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갈 수 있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다시 한번 1억까지도 돌파가 나와 줄 겁니다. 이해되셨죠? 그래서 지금 8,300만원이 주요 지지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여기 잘 지지를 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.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. 어렵지 않죠? 그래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요 구간 근처에서 매수하셔야 된다. 이렇게 좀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사실 뭐 이 코인 쪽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드릴 말씀이 없어요. 뭐 어떤 뭐 매물대 뭐 이런 부분들도 사실 뭐 말씀드려봐야 의미가 없고, 결국에는 지지와 저항 그리고 추세다. 주식 차트 보는 거랑 뭐 크게 별반 다를 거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꾸준하게 찍어 드릴 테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